안녕하세요, 라이더꾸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거는 여기 보스전 리뷰할 겁니다. 예, 보스전이에요. 예전에 한번 홈비스트로 나왔던 보스전 있었는데 이번에는 디스오더라는 이제 보스전이고요. 방마다 빨리 시작 있고 이렇게 해서 상자 열어서 까면 상자를 열시면 이렇게 기어가 나옵니다. 요걸로 이런 거 살 수 있는데 저는 딴 거 다 안 뽑고 저는 오직 이 디스오더 전차 요것만 뽑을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쓰면 돼요. 예. 그리고 제가 할게요. 이 판 하고. 그리고 이거는 아이템 스피드 상관없고 아이템 차이 능력이 다 필요 없습니다. 네, 쏘면 돼요. 우리 팀이 이거 맞추면 이 빨간 이 게이지가 차고 이걸 쏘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제가 딜을 제일 많이 넣었죠. 이거는 직선 미사일. 이제 쏘면 돼요. 네, 그냥 로봇만 제일 때려. 그냥 막 때려. 한 발, 두 발, 선수, 한 발, 한 발 더. 핥아주고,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내가 막 다 쳐야 돼. 어차피 제가 점수가 제일 높아요. 안 돼, 죽지 마. 내가 막 다 쳐야 돼. 어차피 최고 MVP 보상하면 이거 상자를 많이 줘요. 근데 왜 한 개 받냐면 1일 한 개씩 있다고 제가 말했죠. 여기에서 나가 보시면은 들어가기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게 다 저는 이거 다 받았고 이거 아직 남았고 이거 해갖고 또 1일 보상이 있어요. 하고 보상 다시 들어가면 여기 상자 한 개 생겼죠. 아까 받은 거 누르시고 하면 이렇게 기어가 나옵니다. 이걸로 사면 돼요. 그럼 저는 부계정으로 다시 옮겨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 키코인이라 이거 루트 많이 먹기 위해서 이거 큰 차 6,000% 탈 겁니다. 딱 봐도 크죠? 많이 크죠? 그래서 보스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안 질 건데 뭐 어차피 간단하게 이길 건데 뭐. 그다음에 한 발, 두 발, 세 발. 고려지 하다가 한 발, 두 발, 세 발. 아, 못 맞췄어. 에임. 한 발, 두 발, 세 발, 한 발 더. 우와, 잠깐만, 좀 뒤쳐졌다.
맛있어. 아, 리치 간다. 하나, 팀 먹어주고. 아니, 지금 쳐냈으면 어떡하니. 아, 이거 너무 멀어졌다. 아니, 뭐야. 야, 흡수. 아파. 안 돼. 망했어. 오케이, 자, 최고 MVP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
말 여러분들.
아이템 먹어주고, 직선 미사일. 한 발, 한 발, 한 발. 아이고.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후. 한 발, 한 발, 한 발. 자, 이제 아이템 떨구죠. 한 발! 잠깐만. 이게 물 맞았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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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지겠다, 이거. 안 진다, 안 진다. 절대 안 져. 아, 지게 해볼까? 지게 해볼게요. 우리 팀 붕시해볼까? 저 지면, 예, 좋습니다. 이면 캐트롤. 캐트롤지. 실패. 그러면 디스오더가 여기 오릅니다. 소개는 여기까지 하면 다 된 것 같고, 여기에서 턴, 턴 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